여러분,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번개 영상 출발합니다. 야, 오늘 번개 영상 여러분 진짜 번개처럼 들어왔다 나가야 돼요. 안 그러면 얘들 못 구해요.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꽃눈이가 잘 안 올렸단 말이에요. 수담이가 꽃눈이를. 왜냐하면 꽃눈이가 아직까지 가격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뭐 예전 가격 비하면야 뭐 가격이 없지만 예전에 뭐 70씩 하던 아이들 갖다가 지금 아직까지 꽃눈을 안 풀었단 말이에요. 근데 요거 하나만 지금 이렇게 나가도 5만원씩 지금 나가는 애들이에요, 꽃눈이가. 자, 그런데 수담이가 지금 오늘 어떻게 구성을 했냐 하면 여러분 보세요. 로즈마리아 넣었어요. 로즈마리아. 로즈마리아 좀 작은 사이즈 넣었어요. 로즈마리아 들어가 있고 꽃눈이 들어가 있고 콩이 들어가 있어요. 콩. 콩을 지금 다 각각 하나씩 넣고 여기다가 수정마리아까지 담았습니다. 그래서 총 4종인데 4종을 이렇게 여러분 드리는 거예요. 보세요. 수정, 콩, 꽃눈이, 로즈. 요렇게 해서 요 아이 5만원 행사 진행하는데요. <gasps> 여러분, 우리가 또 없는 아이를 꽃눈이를 넣었잖아요. 자, 요 아이 5만원이면 여러분 오늘 가져가셔야 합니다. 꽃눈이가 들어갔는 이 예쁜 아이 오늘 구입하셔야 됩니다. 얘가 51번이었고 여러분 요런 식으로 구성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. 전체 컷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. 요게 이제 각 번호에 맞춰서 수담이가 52, 53, 54 넣습니다. 이렇게 쭉 보세요. 애들 다 예쁩니다. 로즈까지 너무 예뻐요. 로즈마리아 너무 예쁜 아이 다 넣습니다. 자, 요렇게 수정해서 로즈마리아까지, 꽃눈이까지. 여러분 꽃눈이도 예뻐요. 꽃눈이도 이렇게 뽀사시한 게 애들 예쁜 아이들이에요. 얘도 한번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라고 꽃눈이 가격에 맞춰서 그냥 요 아이들 다 같이 편안하게 키워보시라고 51, 52, 53, 54번까지 해서 총 오늘 이렇게 4세트, 여기는 지금 자, 4세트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요 아이 지금 51번에서 54번까지 이렇게 세로로 보셔야 돼요. 세로로 4종 이렇게 해서 5만원이면 여러분 오늘 득템 빨리 들어오세요. 자, 마지막 3세트 나왔습니다. 이제 10세트에서 마지막 세 아이 보여드리는데요. 자, 위에가 수정이에요. 수정. 자, 수정 예쁜 아이들 보시고요. 자, 수정 마리아, 그 다음에 콩이 들어갑니다. 사이즈가 다 괜찮은 아이들 콩이에요. 콩 들어가 있고 얘가 꽃눈이. 제가 이거 들어갈 때 여러분 다 이름표 다 해서 보내드릴게요. 꽃눈이 들어가 있고 얘가 로즈 마리아. 얘가 로즈 마리아입니다, 여러분. 자, 요렇게 같이. 이거 하나만 해도 가격이 꽃눈이 하나만 해도 지금 5만원 이상. 우리 콩 하나만 해도 3만원 이상인데 요렇게 전체 세트 해가지고 요 아이들 오늘 4종의 이름 있는 아이들 오늘 5만원씩 보내드립니다. 아, 요거만 두 개만 받아도 행복할 것 같다. 꽃눈이 하나만 받아도 이 가격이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여러분, 요 아이 10세트 준비했으니까요. 놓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이 받으셔가지고 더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요 아이 세트 판매해서 각각 5만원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요 아이를 10세트 딱 준비했거든요. 금방 나갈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종자가 좋은 아이가 들어가서 금방 나갈 것 같아요. 꽃눈이가 아직까지 안 풀렸는데 이렇게 예쁜 꽃눈이를 지금 드리잖아요. 이렇게 꽃눈이. 꽃눈하고 눈꽃은 조금 달라요. 눈꽃은 더 뽀얘요. 얘 꽃눈이가 들어가는데 아유 이뻐라. 참 꽃눈이 요런 아이 진짜 하나에 70씩 100씩 했던 아이들인데 참 재미도 하나도 못 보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보내네요, 수담이가. 자, 이렇게 로즈마리아까지 해서 콩까지 해서 콩도 사이즈 큰 거 들어갔어요. 여러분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요즘 유튜브를 보시는 고객님들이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. <laughs> 유튜브보다 계산을 더 빨리 하시고 금액을 더 잘하시고 완판되는 이유가 있겠죠. 금액을 너무 잘 아시니까 이렇게 큰 아이들을 다 넣었습니다. 센치가 작은 아이들이 아니에요. 콩 같은 경우도 여러분 얘가 지금 층수도 높고 크기가 괜찮은 아이들 지금 담았어요. 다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안 작습니다. 안 작은 아이들 담았어요. 얘는 조금 작네요. 콩이 대신 큰 대신에 작지 않은 아이들 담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4종인데 자, 4종의 종자들이 다 괜찮아요. 수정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세로로 보세요. 콩이 들어가 있고요. 꽃눈이가 들어가 있고 로즈가 들어갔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여러분 요 아이를 말도 안 되는 이 착한 가격 5만원에 한 세트씩. 아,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여러분 빨리 들어오세요.